중세와 근대는 정말로 달라요. 중세까지는 이 폭력을 왕이라는 하나의 정점을 놓고선 이 피라미드 구조 속에서 살았다면은, 피라미드 구조 속에서 이렇게 그 공동체가 하나 형성됐다면은 근대로 넘어오는 시기는 굉장히 다르게 변화가 됩니다. 자, 중세와 근대. 자, 서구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중세와 근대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? 들어보셨어요? 예? 아, 그렇죠. 뭐 르네상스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. 예. 자, 르네상스로 많이, 우리 근대는 모던이라고 얘기하죠. 자, 우리 근대라는 거, 중세와 다르게 뭐가 근대길래 우리는 우리 모던이라는 말 너무 좋아하잖아요. 그렇죠? 그 왜 그러면 우리는 근대라는 말을 좋아하냐 이거죠. 왜? 자, 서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예요. 자, 중세는 뭐고 근대는 뭐길래? 자, 중세를 한마디로, 아, 여기 어머니 잘 말씀하셨어요. 예, 딱 한마디로 요거죠. 신이에요, 신. 자, 신에서 근대는 뭘로 온 거죠? 예, 정확합니다. 잘 알고 계시네요. 자, 신에서 인간으로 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즉 이제 신을 못 믿겠다 이거예요. 왜? 난 여전히 배고프고 여전히 죽겠는데, 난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막 힘들었는데 이 신을 못 믿겠다 이거죠. 그때 르네상스도 일어나고 산업혁명도 일어나고 인간의 능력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. 왠지 인간이 신과 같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왜? 인간에 대한 이성에 대한 철저한 믿음이 생기는 거죠.